할렐루야. 섬기면서 부흥하는 교회 강남중앙침례교회 새벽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신약 십일 페이지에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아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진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르시되 내가 가서 고쳐주리라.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나도 남의 수하에 있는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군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놀랍게 여겨 따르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 중 아무에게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노라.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동 서로부터 많은 사람이 이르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함께 천국에 앉으려니와 그 나라의 본, 그 나라의 본 자손들은 바깥 어두운 데서 쫓겨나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예수께서 백부장에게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아멘. 어제 새벽에는 두 가지 질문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또 증거하기 전에 오늘도 한 가지 질문을 가지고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또 증거하고자 합니다. 어떤 질문이냐면 어, 아주 쉬운 질문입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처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건짐을 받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혹은 여러분들이 겪고 계신 육신이나, 육신이나 정신적 아픔 혹은 가족이 처한 여러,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 고침받기 원하십니까? 오늘 질문은 예 혹은 아니오로 대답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당연한 질문을 했습니다. 어제뿐만 아니라 오늘도 당연히 고침받고 싶고 당연히 어려움 가운데 건짐받고 싶습니다. 무조건 열이면 열, 아니 백이면 백, 천이면 천, 만이면 만, 모든 사람이 그 어려움 가운데서 거치, 건짐받고 싶고 또 어려운 병 가운데서 또 극심한 고통 가운데서 또 건짐받고 싶다라는 것이 당연한 것일 것입니다. 어, 우리가 겪는 그런 어려움들, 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물어, 모두에게 물어봐서 물어봐도 어, 육신적인 병들, 또 정신적인 병들, 또 영적인 아픔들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함께 읽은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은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산에서 내려오시는 예수님에게 나타난 두 명의 사람을 집중 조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나병 환자와 로마의 백부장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겪는 어려움들 하나님 앞에 나와, 아니 예수님께 나와서 아뢰고, 또 백부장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하인이 겪는 중풍병을 예수님께 나와서 아뢰 때 예수님께서 그 병과 그 어려움들을 놓고서 선포하셨을 때 그 즉시 그 병과 어려움들이 나타나고 나아지고 그리고 그 어려움들이 해결되어진 모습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건은 굉장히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질병에서 고침받고 싶어하고 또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건짐받고 싶어 하는데 나병 환자와 그리고 백부장은 어떻게 그 질병에서 고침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그들이 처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어떻게 건짐받을 수 있었을까요? 오늘 말씀에 나타난 그 두 사람의 모습을 살펴봄으로 우리 삶 가운데 처한 나병 환자와 로마 백부장에게만 아니라 우리 삶 가운데 처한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 건짐받으시고 또 고침받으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건짐받고 고침받은 나병 환자와 백부장의 모습, 그 모습 첫 번째는 어떤 모습이 있었냐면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님께 나아왔습니다. 예수님께서 사시던 그 당시는 병에 대한 어떤 원인이나 전염성 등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런 개념들이 정확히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병에 대해서 하나님의 저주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병 환자를 대할 때 부정하다, 또 전염병이 있다라는 이유로 공동체로부터 격리된 생활을 나병 환자는 했어야 했습니다.
레위기 십이 장 사십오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그 나병 환자의 삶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나병 환자가 지켜야 할 구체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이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 살지니라. 아멘. 그들이 공동체를 위해서 자신이 나병 환자라는 것을 알려야 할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윗입술을 가리고 가는 곳마다 부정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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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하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다녀야 했습니다. 어찌 보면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그 나병 환자는 예수님 앞으로 나올 수 없는 불가능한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가운데 그 환자가, 나병 환자가 들어가서 예수님을 찾을 수 없는 상황이었죠. 하지만 그 불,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서 그 나병 환자는 예수님께 나와왔고, 예수님께 나와왔을 때 그 병이 고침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로마 백부장은 어떨까요? 예수님께서 사시던 시대는 로마 시대였습니다. 로마 시대는 많은 나라들을 다스렸고, 그리고 식민지 그 나라마다 각 지역마다 많은 군 병력들을 배치해 놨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백부장은 로마 군인으로서 백 명의 군사를 지휘하고 통솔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한마디로 백 명의 군사들이 마음대로 움직이고 싸우려면 싸우고 물러나라면 물러나는 그런 지휘권을 가진, 어찌 보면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께 나와서 병을 고쳐달라고 한다는 것은 여간 자존심이 상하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몸이 아파 본 사람들은 다 알 거예요. 어디가 용하다라고 하면 거기까지 찾아가고, 부산이 용하다라고 하면 부산, 호주에서 아주 잘 고친다라고 하면 아주 큰 돈을, 자신이 가진 모든 돈을 다 들여서라도 그렇게 호주 혹은 미국, 여러 가지 캐나다, 또 유럽 여러 가지 나라까지 다 찾아가면서 자신의 병을 고침받고 싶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 나아만 장군이 그런 모습이었죠. 웬만한 자존심 다 내려놓고 그 병을 고쳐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백부장은 자신의 몸이 아팠던 건가요? 아니죠. 백부장은 자신의 하인이, 어, 몸이 아팠던 것입니다. 당시의 하인이나 혹은 노예는 어떤 존재였냐면 주인에게 있어서 그저 소유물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인이나 노예가 죽게 되면 아, 내 재산이 조금 손실을 받구나 라고 생각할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백부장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하인의 중풍병을 고쳐주소서라고 이렇게 예수님을 찾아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현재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큰 어려움이 또 닥쳐왔는데 세상적인 방법들로 해결하고자 하십니까? 아니면 나병 환자와 그리고 백부장과 같이 어렵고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오기 어렵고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자 하십니까? 오늘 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 모두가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 처해 있든 우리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의 질병보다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나와 아뢰고 그 문제를 모두 다 해결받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 건진받고 고침받은 나병 환자와 백부장의 모습, 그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문제의 해답이 되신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가진 문제의 해답이 되신다라는 그 완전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나병 환자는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모인 곳에서 예수님 앞에 나온다는 것이 어찌 보면 굉장히 불가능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불가능한 상황을 뚫고 나올 수 있게 해준 것은 예수님께서 나의 병을 고쳐주실 수 있, 고쳐주실 수 있을 거야. 내가 그 나병을 가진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 앞에 나아갔을 때 어, 돌에 맞아 죽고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는데 이렇게 죽으나 저렇게 죽으나 한번 예수님 앞에 나와서 그 병을 고침받아보자 라는 완전한 믿음, 예수님께서 그 병을 고침받으, 고쳐주실 것이라는 완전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나병 환자, 나병 환자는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라는 고백은 그저 그냥 주님 고쳐주시려면 고쳐주시고 말려면 마세요 라는 이런 고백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이 고쳐주실 권세를 지니신 분이십니다. 또 나의 병을 고쳐주실 분이 바로 당신 예수님이십니다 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나아왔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그에게 안수하시자 그 즉시 나병 환자의 병이 깨끗해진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백부장은 어떻습니까? 백부장은 주인의 어, 자신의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서 쓰러지자 예수님을 찾아 나섰습니다. 하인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직접 예수님께 나와서 아뢰, 아뢰죠.
그리고 그가 그토록 바라고 바라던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백부장은 자신의 사연을 예수님께 아뢰습니다. 이런 이런 사연이 있습니다. 나의 하인이 중풍병에 걸려서 누워있는데 하인을 좀 고쳐주세요 라는 그런 고백을 백부장은 예수님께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놀랍게도 그 즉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너희 집 가서 고쳐줄게. 내가 너희 집 가서 고쳐줄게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그토록 찾아 헤매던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 집에 오신다니요. 우리 집에 어려운 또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을 찾아가서 친히 고쳐주신다니요. 그런데 웬만한 사람 같았으면 어휴, 예수님 오세요, 예수님 오세요, 어떻게든 드릴 것 없어도 예수님 오세요, 오세요 라고 이렇게 자신의 집에 초청하겠지만 백부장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백부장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사옵나이다. 아니, 백부장이 자신이 집이 지저분해가지고 예수님 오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집에 직접 오지, 오시지 않으시고도 하인의 중풍병을 당연히 고쳐주실 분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백부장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래, 내가 너희 집 가지 않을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선포하자 그 즉시 백부장의 하인의 중풍병이 나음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경을 읽으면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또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는 하지만 실제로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너무나 적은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 내어 맡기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해보고 이제 도저히 안 되니까 아, 이제 마지막 보루로 하나님 앞에 맡겨볼까? 라고 하는 모습이 너무나 많죠. 오늘 말씀을 들으신 모든 여러분들이 오늘 삶에서 우리 삶에 닥친 모든 문제에 해답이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내어 맡기고 하나님, 나의 문제에 해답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십니다 라면서 하나님께 먼저 아뢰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로 말미암아서 여러분들의 가진 문제들이 다 응답받아 하나님께서 모든 문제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내가 어떠한 상황이 있더라도 세상적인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와 해결, 해결함 받고 모든 문제의 정답 되시는 분이 하나님 되십니다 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또한 내가 다른 누구에게 아뢰지 못하는 기도 제목 들고 이 새벽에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 나, 나병 환자와 그리고 중풍병자의 병을 즉시 고쳐주셨던 것처럼 내가 가진 어려움들, 세상적인 문제들, 질병의 문제들, 또 물질의 문제들, 가정의 문제들, 또 우리 식구들의 문제들, 자녀의 문제들, 모든 문제가 이 시간 하나님께 아뢰 때 그 즉시 해결받는 놀라운 역사를 또 기도응답을 달라고 이 시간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